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합니다. 나의 다닐 길을 인도하소서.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찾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명지대학교 배움의교회 새벽 묵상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민수기 11장 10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 제가 대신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 번역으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는 백성이 각 가족별로 제각기 자기 장막 어귀에서 우는 소리를 들었다. 주님께서 이 일로 대단히 노하셨고 모세는 그 앞에서 걱정이 태산 같았다. 모세가 주님께 여쭈었다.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주님의 종을 이렇게도 괴롭게 하십니까? 어찌하여 저를 주님의 눈밖에 벗어나게 하시어 이 모든 백성을 저에게 짊어지우십니까? 이 모든 백성을 제가 베기라도 했습니까? 제가 그들을 낫기라도 했습니까? 어찌하여 저더러 주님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마치 유모가 젖먹이를 품듯이 그들을 품에 품고 가라고 하십니까?
백성은 저를 보고 울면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고기를 달라 하고 외치는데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제가 어디서 구할 수 있습니까? 저 혼자서는 도저히 이 모든 백성을 짊어질 수 없습니다. 저에게는 너무 무겁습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정말로 이렇게 하셔야 하겠다면, 그리고 제가 주님의 눈밖에 나지 않았다면 제발 저를 죽이셔 제가 이 곤경에 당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광야 생활을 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다시 음식으로 인한 불평을 시작했고 이에 대해서 심각하게 실망한 모세가 하나님께 그들을 인도할 수 없겠다라고 하면서 하소연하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보여주고 있는 이 장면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가지고 있는 연약함, 그리고 우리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연약함에 대해서 묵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13절 말씀을 보면 모세는 자신이 어디에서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자신은 결코 이 모든 백성들에게 줄 수 있는 고기를 얻을 수 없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모세의 이러한 고백은 당연합니다. 모세뿐만 아니라 그 어떤 인간이라고 하더라도 대략적으로 한 200만 명에 해당하는 그 이스라엘 민족을 먹일 수 있는 고기를, 그것도 그들이 처하고 있는 황량한 광야라고 하는 환경 속에서 구해낼 수는 없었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무리 사냥 실력이 뛰어나다고 하더라도 그들을 만족시킬 수 있을지 그마저도 의심이 되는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생각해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했었던 이러한 말들은 정당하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에는 모세 자신의 능력으로 그 고기들을 얻을 수 없다라고 하는 의미뿐만 아니라 더 넘어서 어떤 것까지도 포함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도 능히 그 고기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해서 주실 수 없다라고 하는 어떤 불신앙적인 단정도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모세가 어디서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얘기들을 했을 때 거기서 말한 어디서라고 하는 단어 속에 그도 모르게 하나님을 포함시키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모세의 지난 날들을 한번 뒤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선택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게 된 이후에 모세가 가지고 있었던 능력으로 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모세가 가지고 있었던 개인적인 능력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은 아무것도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홍해를 가르는 일도, 반석에서 물을 나오게 하고 했었던 일들도, 그리고 심지어 하늘에서 만나를 내린 것, 모세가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누가 하셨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모세는 그 사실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홍해를 가를 때 당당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슬퍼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베푸시는 구원을 보기나 하라 라고 이렇게 당당히 얘기했었던 모세였습니다. 그렇게 외쳤었던 모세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에서는 굉장히 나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인간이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인간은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이고 언제든 쓰러질 수 있는, 언제든 낙담하여서 실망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존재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놀라운 모세조차, 우리가 위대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모세조차도 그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의 연약함으로 순간적으로 하나님께서 그처럼 놀라운 일을 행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 자체를 모세마저도 망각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모세는 순간적으로 하나님을 자신의 수준으로 판단하여서 자신이 상상할 수 있는 그 제한된 범위 내에서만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먹을 수 있을 만큼의 그 고기를 주시는 일은 내가 도저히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시켰다라고 하는 것이죠. 따라서 모세는 하나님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구하지도 못한 채 그저 나는 모르겠으니 차라리 나를 죽여주십시오 라고 하는 한탄을 하나님께 했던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의 우리의 수준 혹은 우리보다는 조금 더 나은 수준으로 이해하여서 하나님에 대해서 함부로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로 인하여서 스스로 절망에 빠지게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능히 받을 수 있는 은혜를 구하지도 못하는 그러한 상황을 맞이하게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위험에 대해서 경계해야 합니다. 그것은 또 하나의 불신앙의 모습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을 잘못 믿게 만드는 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받을 수 있는 은혜와 축복마저도 포기하게 만들어버리는 그러한 어리석은 행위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오늘날 저를 포함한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그 본질 자체가 연약하기 때문에 너무나도 쉽게 이러한 어리석음에 빠지게 됩니다.
평소 입술로는 하나님께서 만유보다 크신 전능자이시다 라고 하는 고백들을 외치고 또 그것들을 믿는 것처럼 우리들이 행동하지만 막상 우리가 살면서 큰 문제를 만나게 되고 큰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면 마치 하나님은 안 계시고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하실 수 없는 분인 것처럼 스스로 불안을 떨면서 자기 자신에게 더욱더 의지하는 모습을 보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에는 그러한 불안에 떨다가 좌절의 결과를 맞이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의 일화를 통해서 우리가 느끼는 바이지만 멀리서 보면 그리고 제3자의 시선으로 보면 어리석은 일로 보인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결코 진정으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는 자의 모습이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리의 좁은 식견과 우리의 좁은 상상력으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만나는 그 어떤 문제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당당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길, 그럴 때마다 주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고 때때로 교만하고 아둔하여서 우리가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내가 할 수 있는 생각과 내가 할 수 있는 상상에 따라 하나님을 판단하고 좌절의 길로 나아가곤 합니다. 하나님의 시선에서, 삼자의 시선에서 너무나도 어리석은 모습으로 보이겠지만 그것이 우리의 일이 되었을 때 우리는 매번 그 어리석음을 반복하는 존재입니다. 주님, 이러한 우리의 연약함을 돌보아 주시고 성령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무 때든지 주님을 더욱더 신뢰하고 의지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믿음으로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